当初お約束した3月7日までに宣言解除することができなかったことは、大変申し訳ない思いであり、心よりお詫びを申し上げます。
안녕하세요. 일본 돋보기입니다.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매번 녹음 시간대가 새벽 시간대가 많아서 목소리가 고르지 못할 때가 많은데 오늘도 좀 어색합니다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금 전 영상을 보셨겠는데 일본의 수도권은 길고 긴 코로나 긴급사태의 종료 예정일이 3월 7일이 또다시 2주가 연장되었습니다. 많은 사업장의 한숨소리가 커져가고 외식업계는 비명까지 지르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인간이 하늘로부터 어떤 노염을 받아서일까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이렇든 저렇든 우리의 육체는 코로나를 반드시 이겨내야 하고 건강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2월 28일에서 일요일에서 3월 6일 토요일자 일본 주간 뉴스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정부는 28일 관광지원사업 고투트래블에 대해서 3월 8일 이후도 전국 정지를 계속할 방침을 굳혔다. 미국 디지털 라디오 방송인 라디오닷컴은 2021년 현재 가장 부유한 MLB 플레이어 톱10을 순자산으로 매겼다. 1위는 알렉스 로드리게스가 3억 5천만 달러, 이치로 씨가 1억 8천만 달러로 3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이번 랭킹은 대형 계약을 완료해 기업체와의 계약, 자신의 사업 등 오랜 기간 부를 축적한 선수들이 즐비한데 이치로 씨에 대해서는 27세 NBL에서 와서 2001년 아메리칸 리그 신인왕과 MVP를 동시에 수상했다. 그리고 NBL의 19년의 시즌에 3할 이상을 쳤습니다. 생애 획득 연봉은 1억 7천만 달러에 가깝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이치로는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만 대형 은행들 사이에서 주택담보대출 금리 인상 움직임이 있다고 합니다. 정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긴급사태 선포 전면 해제 후 원칙적으로 입국이 정지된 해외 선수에 대해 도쿄올림픽 장애인 올림픽 시범대회 등에 참가할 경우 특단의 사정으로 수용을 검토 중인 것으로 27일 관계자들과 취재 결과 밝혀졌다고 합니다.
후생노동성은 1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백신 선접종을 실시하고 있는 의료기관들에 설치한 초저온 냉동고가 고장나 보관 중이던 약 1000회분의 백신이 사용할 수 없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로 힘들어도 100엔숍이 호조다. 업계 2위, 3위, 4위의 셸리아 캔두 와츠의 이번 분기의 기존점 매출액은 모두 전년의 숫자를 웃돌고 있다. 셸리아의 기존점 매출고는 2020년 4월 21일 1월의 누계로 104.9%, 캔두는 101.7%, 와츠는 20년 9월 21일 1년의 누계로 102%였다고 합니다. 미국 하버드대 교수가 이른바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전시 중의 매춘 등이라고 주장하는 논문을 게재한 데 대해서 2일 한국 담당 장관은 연구자로서의 기본이 마련되지 않은 내용이다 등과 같이 비판했다고 합니다. 2021년도 예산안은 2일 중의원 본회의에서 자민, 공명, 양당 등의 찬성 다수로 가결 중의원을 통과했다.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대책을 포함한 일반 회계 총액은 106조 6,097억 엔으로 9년 연속으로 과거 최대를 갱신, 헌법의 중의원 우월 규정에 의해 참의원의 의결 없어도 금년도 내에 자연 성립한다. 입헌민주당 등 야당은 코로나 대책이 불충분하다 등으로 반대했다. 재무성 2일 발표한 2020년 10월에서 12월기의 법인기업 통계에 의하면 금융업, 보험업을 제외한 전산업의 경상이익은 전년 동기비 0.7% 감소의 18조 4,505억 원이었다. 이 중 제조업은 2년 만에 플러스로 돌아서 21.9% 증가하게 되었다. 스포티파이에서 K-팝 등의 악곡이 3월 1일 기에 대량 삭제된 사건이 일어나자 많은 추측이 나오고 있다. 이번 스포티파이에서 K-팝 대량 삭제는 한국의 주요 방송사인 카카오 M과의 계약이 갱신되지 않아 발생한 것으로 이 회사를 거쳐 전달되던 수천 곡의 음반이 하루아침에 소멸되자 팬들의 사이에서는 아쉬워하는 소리가 나오고 있다. 양 회사는 각각 성명문에서 글로벌 라이선스의 갱신이 행해지지 않은 것은 상대방의 의사에 의한 것이라고 하고 있어 어느 쪽의 주장이 올바른지는 현재 불명확한 채 다만 스포티파이가 올해 2월부터 국내에서 서비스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 자사의 스트리밍 서비스 멜론을 한국에 운영 중인 카톡이 자사의 독점 상태를 지키기 위해 발신정지 강경책을 내놓은 게 아니냐는 관측도 있다. 동사는 애플 뮤직에도 악곡 제공을 실시하지 않고 덧붙여 동사는 일본에서도 유명한 카카오톡의 제공원인 카카오의 자회사에 해당해 2020년 말 차트 상위 400곡 중 37.5%가 동사 경유로 릴리스되고 있는 등 높은 쉐어를 자랑하고 있다. 지난 여름의 도쿄올림픽 패럴림픽에 대해서 정부는 해외로부터 관객 수락을 보류할 방향으로 조정에 들어갔다. 국제올림픽위원회 등과 협의해 원래 최종 판단한다. 3일 복수의 관계자가 밝혔다. 코로나의 감염 확대를 우려하는 여론을 배려했다. 국내 관객 수용은 규모를 포함해 계속 검토해 4월에 결론을 내린다. 자녀 명의의 계좌로 돈을 저축하려고 생각하는 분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이용 방법에 따라서는 증여세가 부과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용하는 목적에 따라서 과세, 비과세가 나눠져 버리는 것입니다. 이 점은 조심해 두고 싶은 분입니다. 또한 돈을 모으고 있었지만 사용할 기회가 없었던 경우에도 비과세로 자녀에게 돈을 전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첫 번째, 교육자금 일괄증여제도. 결혼, 육아 자금의 일괄증여제도의 이용입니다. 2021년 3월에 종료 예정이었지만 2년 연장될 전망입니다. 교육자금은 1,500만엔, 결혼 육아자금은 1,000만엔까지 비과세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단 제도는 여러 번 연장되어 실시되고 있지만 언제까지 계속될지는 불확실하므로 미래의 걱정이 된다면 두 번째 영년증여의 활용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영년증여란 1년간 증여세가 비과세되는 공제 한도에서 증여하는 방법. 다만 이 증여로부터 3년이 경과하기 전에 부모가 사망한 때 등은 상속세가 과세 가격에 가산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쿠타가와상 작가 히라노 게이치 씨가 4일 트위터에서 신규 투고를 했습니다. 일본의 평균 임금은 다른 나라에 비해 크게 낮아졌으며 미국, 독일과 같은 경제대국뿐만 아니라 아시아에서도 인근 한국보다 떨어진다고 보도한 문춘 온라인 기사를 인용해 코로나에서 일본의 상황이 녹록지 않다는 인식이 일반화됐다고 지적했다.
내각부가 4일 발표한 소비동향조사에 따르면 2월 소비자 태도지수 2인 이상 가구 계절 조정치는 전달보다 4.2%포인트 상승한 33.8%로 3개월 만에 전달을 웃돌았다. 지수를 구성하는 형편이나 수입의 증가 방법 등 네 항목 모두가 지난달부터 상승했다. 소비자 심리의 기조 판단은 여전히 어렵지만 회복 움직임이 보인다로 상향 조정했다. 체조의 도쿄올림픽 테스트 대회를 겸한 개인종합 월드컵 시리즈 도쿄 대회 5월 4일 아리아케 체조 경기장에 대해 일본 체조협회와 국제체조연맹이 코로나 바이러스화를 근거로 해 중지할 방향을 협의하고 있는 것이 5일 밝혀졌다. 일본 협회는 월드컵 도쿄 대회 남자 올림픽 대표를 일명 결정할 방침을 밝히고 있어 중지가 정해지면 전형 기준의 재검토도 재촉당한다. 정부는 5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책본부 회의를 총리 관저에서 열어 수도권 1도 3현에 발령하고 있는 긴급사태 선언에 대해서 7일의 기한을 21일까지 2주간 재연장한다고 결정했다. 당초 2월 7일로 한 기한은 일단 3월 7일까지 연장했지만 일부 지역에서 병상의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어 변이주에도 경계가 필요해 재연장은 단행했다. 스가 총리는 기자회견에서 7일까지 선언을 해제할 수 없었던 것에 대해 대단히 죄송한 마음이다 라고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말했다. 도쿄올림픽 패럴림픽 조직위원회의 무토 도시로 사무총장은 5일 교토통신의 인터뷰에 응해 코로나 감염증의 영향으로 개최를 의심하는 소리도 나오고 있는 대회에 대해서 재연기는 불가능하다고 해 선택사항에 없다는 생각을 명확하게 했다. 도쿄올림픽 패럴림픽 조직위원회 하시모토 세이코 회장은 5일 도쿄 시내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도쿄 대회의 해외 관객 수용에 관해 정부, 도쿄도, IOC, 국제 패럴림픽위원회 대표 등과 5자 회담을 다시 열어 방침을 결정할 뜻을 밝혔다. 코로나 속에서도 국내 성화 봉송을 안전하게 하기 위해 전담팀을 꾸린 사실도 밝혔다. 유니클로의 그래픽 티셔츠 브랜드 UT와 작가 무라카미 하루키가 콜라보레이션한 하루키 무라카미 라디오 UT가 3월 8일부터 발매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기타 정보인 코로나 데이터와 일본 환율 정보 사진과 주식 정보 사진을 올려놓겠습니다. 매주 토요일은 일본 주간 뉴스 방송일이니까 늘 기억해 주시고 시청과 공유를 꼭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요나라.